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제지표 중 생산자물가지수, 즉 PPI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PPI는 우리 경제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지표인데요. 지금부터 PPI가 무엇인지, 왜 중요한지, 그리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PPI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부터 시작해볼까요? PPI는 Producer Price Index의 약자로 우리말로는 생산자물가지수라고 번역됩니다. 이 지수는 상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생산자 단계에서 거래되는 상품들의 평균적인 가격 변동을 측정합니다. 쉽게 말해 기업들이 제품을 만들 때 들이는 비용, 즉 원자재 가격, 인건비, 에너지 비용 등의 변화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PPI는 기업들의 생산 비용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향후 소비자 물가, 즉 CPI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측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. 그렇다면 PPI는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? PPI는 CPI보다 선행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. 무슨 뜻이냐면 PPI가 먼저 움직이고 그 뒤에 CPI가 따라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생산자 단계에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기업들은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겠죠. 이렇게 되면 소비자들은 더 비싼 가격으로 제품을 구매하게 되고 결국 CPI도 상승하게 됩니다. 따라서 PPI의 변화를 통해 앞으로 CPI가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PPI는 크게 세 가지 주요 부문으로 나뉩니다. 첫 번째는 상품 부문입니다. 상품 부문은 원자재, 중간재, 최종재 등 유형의 상품 가격 변동을 포함합니다. 두 번째는 서비스 부문입니다. 운송, 유통, 금융 등 무형의 서비스 가격 변동을 나타냅니다. 세 번째는 건설 부문입니다. 건축 자재 및 공사 비용 등의 가격 변동을 보여줍니다. 이 세 가지 부문별 PPI 변화를 살펴보면 특정 산업이나 부문에서 물가 상승 압력이 얼마나 강한지 또는 약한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PPI는 어떻게 활용될까요? PPI는 다양한 경제 분석과 투자 전략 수립에 활용됩니다. 첫째, 인플레이션 예측에 활용됩니다. PPI 상승은 곧 CPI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PPI를 통해 향후 물가 상승 압력을 예측하고 이에 대한 정책 대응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중앙은행은 PPI를 주시하며 금리 인상 등 통화 정책을 결정하는 데 참고하기도 합니다. 둘째, 기업의 수익성 예측에 활용됩니다. 생산 비용 상승은 기업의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PPI 상승은 기업의 원가 부담 증가를 의미하므로 투자자들은 PPI 변화를 통해 기업의 수익성 변화를 예측하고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셋째, 시장 금리 예측에 활용됩니다. PPI 상승은 인플레이션 기대를 높여 시장 금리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채권 투자자들은 PPI 변화를 통해 금리 변동을 예측하고 투자 전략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PPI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경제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.
PPI는 생산자 단계의 물가 변동을 보여주는 지표로서 CPI보다 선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PPI 변화를 통해 향후 물가 상승 압력을 예측하고 경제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PPI는 인플레이션 예측, 기업 수익성 예측, 시장 금리 예측 등 다양한 경제 분석과 투자 전략 수립에 활용됩니다. 앞으로 경제 뉴스를 접할 때 PPI 지표에 주목하고 PPI의 변화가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는 것은 어떨까요? PPI를 통해 더욱 깊이 있는 경제 지식을 쌓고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